나린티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 나린TV의 나린이에요. 오늘은 홍대에 있는 모든 것이 그림으로 돼 있는 카페를 와봤어요. 보세요. 테이블도, 창문도,
오,
소파도, 바닥도, 보세요. 바닥도.
바닥도?
저기 보세요.
와우.
의자도, 벽도 다 그림이에요.
음, 음, 그러네요.
문도 그림이에요. 보시면 보세요. 이렇게 문도 그림으로 있잖아요.
와우.
근데 다 그림으로 돼 있는 이유가 여기 이름이 어떤 사람들이 여기 이름이 뭐예요?
음, 음.
이름이 뭐예요? 계속 물어보니까
주소가 이름이에요.
네, 맞아요. 주소가 이름이에요. 이렇게 가는 주소가 이름.
주소가 카페 이름이에요. 근데도 엄마는 찾는데 너무 고생했죠.
근데 있잖아요.
마카롱 맛있겠어요. 음, 네.
근데 이거 진짜인 줄 알았죠? 가짜예요.
아, 이거 가짜, 우와, 진짜 같아요. 진짜 잘 만들었다, 그치?
네.
그럼 이거는요?
이거요? 이건 진짜 컵이 그림이에요.
아, 그건 진짜예요? 와, 한번 열어볼까요?
네, 잠깐만요.
뭐가 들었어요? 응,
여기는 모든 것이 그림으로 돼 있는데, 그림으로 돼 있으니까 우리한텐 그림 카페.
응, 응, 응. 아, 그렇게 부르는 게 좋겠어요.
네, 맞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오케이.
지금 초콜릿이 흐르고 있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초콜릿을 막 만지네요. 이상한 아가씨네, 정말.
안 묻어요, 초콜릿.
안 묻네. 왜 안 묻을까?
정답은 뚜껑입니다. 우와!
오, 이거 뭐예요?
뭐야, 이거? 이거 토끼예요.
토끼가 그려있네. 그거 어떻게 먹을 거예요? 아까워서.
어쩌지? 잠깐만요. 이거 적으려면, 잠깐만.
음,
인스타그램에 제가 첫 번째로
음, 음,
와봤거든요.
음, 음,
근데 첫 번째로 와본 적이 있는데 지금 두 번째거든요. 그때 첫 번째 한번 이걸 찍었었는데, 시켜서 찍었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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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인스타그램에 올릴 거니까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음, 음.
구독은 조조조 눌러주시고요. 알림벨 알랄랄 눌러주시고 댓글은 댓댓댓 해주시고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하트도 눌러주시고
그런 건 어디서 배운 거예요, 도대체?
그리고 이제 이걸 좋아요.
오케이. Where's the spoon?
잠깐만요. 스푼이 없잖아요. 제가 시켜올게요.
음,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거 토끼 좀 찍고 계세요.
네. 알겠어요.
토끼 찍고 계세요. 네, 다녀왔습니다.
그런 건 어디서 배우는 거예요, 도대체? 오케이.
아, 있잖아요.
먹어볼까요, 그러면?
네.
살살 먹어서. 아까워. 어떻게 예쁜 토끼 얼굴을 망가뜨려야 돼요. 토끼를 떠서 먹어봐요, 그냥. 얼굴을 확 떠요.
네?
얼굴을 확 떠요.
싫어요.
괜찮아요, 그거.
한번 볼게요. 흩어서.
토끼 얼굴을 한꺼번에 떠보세요, 그냥.
싫어요. 그냥 저을게요.
아, 없어졌다.
오늘 색깔이 예뻐질 거예요.
그러게 말이에요.
와. 토끼는 없어졌지만 색깔이 예뻐졌죠?
네.
와, 초콜릿도 괜찮다.
드셔보세요.
네, 이제 먹어볼게요, 한번.
음.
와, 그렇게 진하지가 않아요.
진해야 좋은 거 아닌가요?
맞아요. 그렇게 뜨겁지도 않고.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마카로니 한 개 드셔보세요.
아, 그림 맛이에요.
하하. 그림 카페 와서 그림 맛이에요?
오케이. 우리 맛있게 먹고 가기로 해요. 인사해주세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바이염. 빠이염. 빠이염.
바이.
빠이염.